아직 안 들어가셨단 말입니까?
예, 아직 안 들어간 거예요. 지금 12시간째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이고, 피곤하실 텐데. 아이고, 그 정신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잠도 못 주무시고.
그니까요, 지금 아직 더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게 저한테 맞는 일인 거예요.
엄마야, 진짜네.
<laughs>
아이고, 참 큰 다행입니다, 아저씨.
예? 예.
기사분님, 너무 다행이십니다.
예.
이런 일을 좋아하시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은 안 힘든데 들어가면 쓰러지죠.
아이고, 예, 그렇겠네.
예, 아주 죽은 듯이 자다가 깨서 나오면 돼요, 이제.
당연히 그렇지. 아,
그게 이제 이게 또 그게 하루 12시간 운전을 한다는 게 이게 사람이 택시하고 잠밖에 못 자게 하는 이게 사람을 더 발전이 없게 만드는 거죠.
아, 아유, 그래, 운동도 하시고 해야 되겠네. 이래 앉아가지고 참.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갱신이 운동 30분 짜갖고 하고 있어요, 요즘.
예, 예, 꼭 하셔야 되겠네.
운동 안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예.
너무 대단하시네.
다리가 무릎이 안 펴진 상태로 있잖아요.
아, 아이고,
제가 나이가 45인데 다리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아이고, 안 되지. 큰일 납니다. 다리가 제일 중요한데.
예. 그래가지고 하체 위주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살아야죠, 내가.
아이고, 그건 당연하지.
<laughs>
아이고, 그래도 일찍 깨달으셨으니까 다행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진짜 신기한 게 30분 그렇게 했더니 몸이 괜찮아요, 또.
어, 아, 운동이 그런 뭐 하이소.
야, 희한하대요. 예.
꼭 해야 되겠네. 나이 들어보면 이제 안 하면 후회하시죠.
택시도 12시간 하는 게 아니라 8시간 일하게 해야 사람이 생활이 있지.
예, 예.
그잖아요. 예? 어떻게 이게
아, 이게 12시간 딱 하게 돼 있는가 봐요.
예, 12시간. 예.
너무 심하다, 그거는. 너무 심해.
그러니까 12시간을 딱 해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12시간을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12시간을 해놔야 이 사람들도 돈을 벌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아,
왔다 갔다 저기 차 교대 시간에 한 1시간 텀 둬야죠.
아, 예.
기름 넣으러 가야죠.
아, 아이고.
세차해야죠. 그럼 2시간 정도 빈단 말이에요. 밥 먹고. 그러니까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상부제하기도 복잡하다, 그지?
예. 그러니까 이게 아
아, 참. 그래, 그 회사 측은 그렇다 해도 하시는 분들이 너무 한 8시간씩 하면 좋겠는데.
그렇게 8시간씩 해야 되는데 이제 회사는 또 그걸 뭐 그러니까 일단 요금 체계가 국가에서 이제 하기 때문에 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겠어.
회사 입장에서도 자기들 손해 볼 수는 없으니까 이런 여러 가지가 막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게 저쪽으로 못 가니까 이렇게 돌아서 세워드릴게요.
아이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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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예. 아니면 저렇게 돌아갖고 와야 돼요.
아니, 아니, 예, <laughs> 예, 걸어야지.
<laughs> 원래 반대편으로 들어왔으면 이렇게 올라오는데 손님이 본관을 찍었어요.
네.
대한외래를 찍었어야 되는데.
아, 그래 찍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것도 이렇게 옮기시면 돼요.
아, 아, 그렇구나.
이렇게 옮기시면 돼. <laughs> 이따가 저기 어르신 오실 때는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예. 예, 그래 해야 되겠네, 예.
예. 예. 그리고 손님이 이 차를 보낼 수도 있어요. 아버님 있는 대로 제가 가르쳐준 대로 부른 다음에 그 전화를 그 아버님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제 와이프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되기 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딸 학원 보내고 택시로 데리러 와요. 데리고 와요. 택시를 보내가지고.
설치되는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그것도 그러면
<laughs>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우리가 와야 되긴 되는데.
예. 일단 7,500원이고요.
네네.
감사하게 5,000원 받겠습니다.
네네네네, 그래 하세요.
예.
네, 네.
예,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많이 배웠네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요금을 확인하시고 결제해주세요.
오, 7,500원, 5,000원. 와하. 통행요금 5,000원. <laughs> 아니, 아니, 그냥 세금 내, 세금 내, 세금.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아니, 아니야.
현금으로 받으신 경우 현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결제하게. 예. 결제 요청, 아, 야, 운행 경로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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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쉽지 않네. 밑에 여기 또 저기, 12,500원 하면 비싸다고 그럴 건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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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인데, 팁인데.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아, 야, 야, 야.
현금으로 받으신 경우 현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야, 요. 야, 녹록지 않네. 12,500원. 결제하기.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야, 아, 작살이다, 작살.
결제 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12,500원. 오케이, 좋았어. 후. <laughs>